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한국, 중국 그리고 일본은 정치적, 경제적 주제를 놓고 팬데믹과 각 나라 간 의견 충돌로 지난 오 년 가까이 진전이 없었던 연례 정상회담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선언 등의 실질적 성과는 보장되어 있지 않았으며 회의 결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시진핑이 참석하진 않았지만 동북아 삼 국 정상이 모여 이렇게 다른 입장을 확인한 것 이상의 실질적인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동아시아 국가 간 의견 충돌은 이렇게 정치, 외교, 군사적 측면으로만 머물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Kpop 밴드 아이브의 뮤직비디오에 나온 의상, 디자인, 액세서리에 각 나라 팬들이 적극적으로 반응을 드러내고 있고 중국에서의 반발은 영국의 비비씨에서도 주목한 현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비비씨 월드 서비스 팟캐스트 사운드에서는 대한민국이 중국의 문화를 훔치고 있는가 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이 현상을 설명합니다. 아직도 서구권에서는 라디오를 대신하여 특정 주제로 깊이 있고 다양한 의견이 담긴 팟캐스트를 듣는 청취자가 아직도 많습니다. 이들이 듣는 중국과 한국의 티비, 컨텐츠, Kpop, 영화 등에서 벌어지는 무단 아이디어 복제, 그리고 아이디어 복제를 넘어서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온라인상의 다툼은 그 자체로 영국 청취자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아이브의 해야 뮤직비디오를 몇 번이나 감상하고 있지만 중국의 문화를 의도적으로 도용했다거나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한국인이 당연히 그럴 테지만요. 일부 유사하게 보이는 이미지를 선점당했다고 생각한다면, 심지어 도둑 맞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중국인들의 실제 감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신의 문화를 공산당의 독재 체제에서 발전시키고 세계적으로 알리지 못한 그들의 잘못이죠. 이는 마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즐기던 소울, 알앤비 음악 장르를 엘비스 프레슬리와 같은 백인 남자 가수들이 받아들여 성공하는 것을 시기한 것과 같습니다. 음악을 통해 전 세계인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기뻐하고 인기를 얻었던 엘비스를 시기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엘비스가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문화와 정신을 훔쳐왔다는 말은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폭넓게 즐기게 됐으니까요. 그리고 엘비스는 전 세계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아이브는 정말 재능과 끼가 넘치는 Kpop 그룹으로 이 시대의 엘비스와 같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브의 멤버 한 명 한 명이 각각 틱톡 등의 플랫폼에서 중국의 각 세대에게 커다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 공산당과 소위 온라인 키보드 워리어의 시기, 질투, 그리고 비난이 사실은 이해가 갑니다.
그들이 가지지 못한 대한민국 젊은이들과 개혁자들의 자유분방함, 창조성은 중국의 강압적이며 권위적인 사고방식에서는 사실 위험한 것이기 때문이며, 중국은 과거 문화대혁명 때 개인의 자유와 창조성, 역사성과 전통문화를 공산당 스스로 쓰레기통에 쳐넣었습니다. 그 단절의 결과가 바로 지금 벌어지는 현시대의 중국 문화의 후진성이며, 이는 결국 온라인상의 시기와 질투 그리고 오해를 낳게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자신의 역사를 오천 년으로 규정하며 과거 명멸했던 수많은 왕조의 역사를 중국의 것으로만 치부하며 모든 민족을 중국으로 통합하고 있으며 각 민족의 정체성을 흐리게 하여 중국인으로 동화되기를 시도해왔습니다. 일당 독재의 효율성과 지금까지의 경제 발전은 일억에 달하는 중국 공산당원들과 대도시 중국 인민들을 만족시키며 지금까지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획일화와 강제성이 결국 창의성과 개성을 말살하는 것입니다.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확실한 것은 중국 공산당 체제 하에서 비티에스, 아이브는 결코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소개해드린 영국 비비씨의 팟캐스트에서는 온라인에서 두드러진 현상을 나열할 뿐 보다 깊게 들여다보지 못합니다. 한국인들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폴란드의 역사와 관계를 잘 모르듯이 영국인들에게는 낯설고 흥미로운 남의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저 멀리 외국에서도 한국과 중국인들이 아이브의 해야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동양적 그래픽과 상징물들을 놓고 소유권 다툼과 자존심 대결을 벌이는 것은 분명 재미있는 싸움 구경일 겁니다. 다음 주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